Well, thank you very much. That big group of people.
오늘 가져온 종목이 이 미국의 관세 이슈와 관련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인데요. 알파 컨덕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영상을 가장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증시의 가장 핫한 이슈는 바로 관세 이슈인데요. 캐나다와 멕시코에는 25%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지만 한 달간 유예를 해줬죠. 그리고 중국에는 10%의 관세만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왜 중국에는 10%의 관세만 인상하는 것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에는 중국의 60%의 관세를 얘기했었거든요. 중국에는 10%의 관세만 인상을 하는 이유는 미국이 원하는 조건을 미이행하면 추가적으로 인상을 하면서 중국 내부를 점진적으로 압박하겠다는 의도가 숨어 있다고 보입니다. 한 달간 유예를 하긴 했지만 멕시코와 캐나다에 우회 수출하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멕시코와 캐나다에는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이런 압박을 진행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10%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하니까 바로 중국에서도 우리도 보복 관세를 하겠다며 10%에서 15%의 관세 부과를 얘기했는데요. 텅스텐과 희토류 관련 제품들을 수출 제한하는 그런 방침도 내세웠습니다. 여전히 이렇게 글로벌 공급망에 대한 불안정한 이슈가 발생했기 때문에 제조업이나 수출기업의 비용 증가로 단기적으로 이 관세 이슈가 해결될 때까지 부정적인 흐름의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4월부터 본격적인 관세 전쟁이 시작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특히 무역에 민감한 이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 같은 시장에서는 일부 현금 비중을 보유한 채 모멘텀 플레이를 하시는 것도 유익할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종목이 이 미국의 관세 이슈와 관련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인데요. 바로 미국 현지에서 모듈 생산 공장을 보유한 IRA 세금 공제와 보조금 수혜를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한화솔루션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한화솔루션은 태양광 업체입니다. 수많은 에너지 관련 섹터에서 저는 태양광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 중 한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중국산 패널 점유율이 이렇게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에서 한국 태양광 업체들이 과연 실적을 낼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관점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한화솔루션을 설명하기 전에 왜 이 종목을 선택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그동안 지속적으로 제가 강조드렸다시피 미국의 전력 쇼티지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빅테크의 CAPEX 투자가 컨센서스를 상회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급격한 전력 수요가 증가했죠. 특히 로봇이나 AI 같은 이런 빅테크 기업들의 전력 소모 비중이 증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미국은 특히 노후화된 전력망으로 인해서 전력 부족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북미 전력 신뢰도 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향후 10년 내에 미국 국토 절반 이상이 전력 공급 부족 위험에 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미소라고 하는 전력 시장을 관리하는 조직이 있는데요. 미국 중서부 15개 주와 캐나다 일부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데 이곳에서 향후 5년간 여름과 겨울철 전력 피크 시기에 전력 공급 부족을 겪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당장 올 여름부터 가용전력 발전원이 급격하게 감소하면서 29년까지 연간 2.7기가와트의 전력이 부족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전력기기와 전선, 전력 인프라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발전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발전원은 전력을 생산하는 원천 에너지를 말합니다. 화력이나 원자력, 태양광, 풍력, 수력, 신재생 등이 있죠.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에너지 섹터에 올해부터는 모두 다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왜 태양광 기업을 가져왔냐면 미국 정부에서 25년 1월 1일부터 중국산 태양광 웨이퍼와 폴리실리콘에 대해서 적용하던 관세를 25%에서 50%로 인상을 했습니다. 관세를 인상한다고 하니까 반대로 동남아에서 수출이 증가했거든요. 중국산 태양광 모듈을 동남아로 우회 수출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동남아 국가에서 생산된 이 태양광 제품에 대해서도 동일한 고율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규제를 할까에 대해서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중국이 전 세계 태양광 산업의 8, 90%를 차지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냐? 중국이 국가 보조금을 토대로 생산 원가 이하의 가격으로 제품을 대량 생산해서 그동안 글로벌 시장에 공급을 해왔고 공급 과잉과 가격 하락을 초래해서 다른 국가의 태양광 기업들은 아예 재정 적자로 힘들게 만들어서 글로벌 시장을 독점하고 공정한 경쟁을 아예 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규제가 결국에는 중국 기업의 우회 수출을 차단하고 미국 내 태양광 산업을 보호하기 위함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관세를 부과하고 우회 수출 경로를 차단하니까 중국 태양광 업계에서도 자체적인 생산 속도 조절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중국 2위 폴리실리콘 생산업체인 GCL 테크놀로지가 자발적인 생산량 감축에 나선 데 이어서 퉁웨이와 다코뉴 에너지도 최근 폴리실리콘 생산량을 줄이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화솔루션은 미국 조지아주에 자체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관세 영향에서 자유롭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25년 키워드 리쇼어링 측면에서 상당히 유리한 이점을 가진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이렇게 태양광 업계는 상당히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고 한화솔루션 역시도 상당히 실적이 부진했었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대로 중국의 저가 물량 공세 때문이었는데요. 이제는 관세 부과 이슈 덕분에 오히려 한화솔루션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상황에서 작년 12월 미국 에너지부로부터 14억 5천만 달러의 한화로 2조가 넘는 대출을 지원받아서 미국에 건설 중인 태양광 생산단지 솔라허브 프로젝트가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이 솔라허브에서 ingot이랑 웨이퍼, 셀, 모듈로 이어지는 태양광 핵심 value chain 생산 라인을 모두 갖춘다는 계획으로 올 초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규모를 증설한 돌턴 공장, 그리고 지금 새로 짓고 있는 카터스빌 공장을 포함해서 총 8.4기가와트의 생산 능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바이든 정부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를 시행해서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를 통해서 연간 약 1조 원 정도의 추가 수혜를 예상했었는데, 만약 트럼프 정부에서 이것을 축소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이 중국 태양광 업체들의 관세를 부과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사이익의 혜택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화솔루션의 3분기 기준 태양광 부문에서 수출이 81.5%고 내수가 18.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북미 태양광 설치 예상량이 44기가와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한화솔루션의 실적 개선의 원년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실적을 좀 살펴보면요. 최근 5개년 최대 실적이 영업이익 9,200억 정도였습니다. 21년에도 상당히 좋았고 22년에 더 성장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는데 24년에는 당연히 적자 전환을 했고요. 25년 올해는 6,400억 정도로 분명히 흑자 전환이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9,900억 이상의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 컨센서스에 부합하기만 하더라도 5개년 최대 실적이기 때문에 충분히 강한 모멘텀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21년에 73,000원까지 주가가 상승했던 흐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쌍봉 형태를 만들면서 22년에도 7만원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미래이익을 반영하면서 이렇게 대세 하락하는 스테이지 4 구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흑자 전환, 그리고 내년에 5개년 최대 실적이라고 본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직관적으로 차트를 강세 국면과 약세 국면으로 나눠봤습니다. 이 강세 국면에서는 엄청난 상승을 하고 이렇게 18년부터 20년까지 하락 국면에서는 어떻죠? 계속 약세 국면이 나오죠. 전반적인 추세로 본다면 이렇게 장기간 하락을 상승 이탈할 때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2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장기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돌아서려나 하다가 연초에 기대감을 가지고 올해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하다가 하락하고, 또 내년엔 좋아지지 않을까요 하다가 하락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5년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약세 국면을 탈출하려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분명히 시간은 필요할 겁니다. 시간은 필요하지만 이런 국면에서 천천히 조정받을 때마다 모아간다면 충분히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3만원 구간 정도의 장기 매물이 쌓여 있거든요. 그동안 매물 평균이 계속 급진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매물의 평균이 이렇게 낮아진다는 것은 당연히 누군가가 손절매를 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26년에 만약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9,900억 이상의 실적을 낸다면 욕심을 내면 7만원 구간도 가능하겠지만 최소한 4, 5만원 구간 정도의 돌파는 가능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이 3만원 구간, 장기 매물이 쌓여있는 이런 구간을 목표가로 설정을 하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는 4, 5만원 그 이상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침체 국면을 벗어나는 이런 주가 흐름, 그리고 확실한 영업이익의 변화, 25년부터는 확실한 변화가 생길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관점에서 한화솔루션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현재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베이스를 형성하는 과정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점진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 이탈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의 백악관 공개문서 팩트시트를 좀 살펴보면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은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것은 그냥 관세 인상을 위한 핑계일 뿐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콜롬비아가 9시간 만에 굴복한 사례가 있었죠. 불법 이민자 송환을 거부하니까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했고, 콜롬비아에서도 미국한테 보복관세 25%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미국이 50%의 관세를 인상을 했고, 콜롬비아 관료, 정치인, 가족관계, 지지자에게 비자 제재 명령을 했습니다. 미국 입국 금지에 대해서도 명령했죠. 그러면서 결국 콜롬비아가 굴복한 사례가 있습니다. 멕시코와 캐나다에는 한 달간 유예를 했지만 미국 관점에서 본다면요, 이 압박만으로 많은 것을 얻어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관세 유예 협상이 타결된 뒤 하루 만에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던 마약 펜타닐 밀매 차단을 위해서 10,000명 규모의 병력을 배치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멕시코가 하루 만에 국경에 병력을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거래 기술에 상당히 우위에 있고 압박만으로 많은 것을 얻어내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앞으로 미국은 중국에 대한 압박을 시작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현금 비중을 보유한 채로 운용을 하는 것이 현명할 수 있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 가지 측면으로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금융시장 초과 수익 지휘자 알파 컨덕터였습니다.